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발전해 있지만 그러나 판교에 대한 확실한 비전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때 판교 테크노밸리 그 건설위원회를 IT 전문가들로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가 그냥 집 장사하고 땅 장사하는 데가 돼서는 안 된다. 그 건물도 거의 다 비슷하게 13층인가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가장 우수한 인재들이 모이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판교 테크노밸리도 젊은 인재들이 모이게 하려면 그런 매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여기는 아무 기업이나 들어오지 못한다.
음.
서로 같이 협업할 수 있고 뭐 이런, 그래서 IT 단지가 제대로 만들어진 겁니다.
음.
저는 뭐 지금 아쉬운 점은 뭐 별로 없고요. 제2 테크노밸리가 내년이면은 완공이 된다고 하죠.
네.
2023년에는 제3 테크노밸리. 그러니까 우리가 IT 쪽, 게임 산업 쪽, 첨단 산업 쪽으로 향해서 계속 나가는 것, 이것은 아주 잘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판교만큼 최적의 입지를 가진 그 산업단지, 첨단 산업단지가 없으니까 전부 다 거기에 눈을 돌렸죠. 그건 뭐 경쟁이 심했을 건 뭐 당연합니다.
아, 서로 오려고 했다는 말씀이에요?
아, 그럼요. 최고의 일자리를 만들고 7만 5천 개, 또 80조 원의 매출액을 올리고, 이거는 정말 우리나라로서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네.